안녕하세요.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. 향장미가 이제 막 몽글몽글 몽글져 갖고 있는 아이들, 이 아이들 일 년에 어, 두세 번 피지요. 그리고 또 실내에서 일 년에 두세 번 피고요. 그리고 베란다에서 마당정원에서도 꽃을 피워주는 향장미, 노란 온시디움 블루사파이어, 이 아이는 어, 몇 개월 정도 꽃이 피어나는, 이제 그만 펴라 해도 좋을 정도로 피어나는 블루사파이어. 아우, 예뻐요 정말로. 그리고 오늘도 꽃 주문하시면 음, 오늘 발송해 드리고요. 그렇지 않은 분들은 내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상신, 상신 골드 한타지아난, 이제 막 피어나고 있는 상신골드 꽃망울 하나에서만 피어도 이렇게 향기가 좋고 꽃들 이렇게 다 물려있는 아이들. 그리고 무려 오늘 동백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동백 세 가지, 애기 동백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입고하면서부터 모두 다 또 할인해 드렸고요. 그리고 이 아디아텀 너무 예뻐요. 아디아텀 아우 예쁩니다. 저도 깜놀했어요. 아우, 공장 그 팔천 원 아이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. 그리고 아, 봐보세요. 한들 한들 이 아이들 아디아텀 일 년에 세 번 정도 피어나는 꽃망울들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지금 이 아이들 장미 향장미입니다. 향장미 진동합니다. 이 아이들 지방 가득 향장미 일 년에 두세 번 핀답니다. 팔천 원이랍니다. 오늘 향기 있는 아이들 정말 많습니다. 팔천 원. 그리고 또 초코, 이렇게 초코 한타지아난, 초코 한타지아난 아주 향기 그윽합니다. 초코 한타지아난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 초코 한타지아난 이만 삼천 원. 죽도석곡입니다. 이 아이들 죽도석곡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 죽도석곡 삼만 이천 원인데요. 이만 원. 죽도석곡 이만 원이랍니다. 보배입니다. 보배 꽃 색깔 아우, 예뻐요. 보배 호접란이 너무너무 지금 가격이 올라 있어서요. 보배 이 아이 이렇게 되어 있는 쌍대 보배 만원이랍니다. 보배 만원. 그리고 삼색조입니다. 삼색조 이 아이 아우, 색감 예쁩니다. 삼색조 이렇게 쌍대로 되어 있는 삼색조 이 아이 만 오천 원. 그리고 블루사파이어 이 아이들은 꽃이 수개월 동안 꽃이 핀답니다. 별 블루사파이어 보라별 이 아이들 꽃이 여기서 계속 자라나고 이제 그만 펴라 해도 얘는 꽃이 수개월 동안 꽃이 피어, 피어주는 작은 보라별이랍니다. 보라별 블루사파이어 이 아이 만 칠천 원. 온시디움입니다. 온시디움, 온시디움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이 아이들 온시디움 꽃이 활짝 핀 온시디움 딱 세 개 입고 되었습니다. 이 아이 만 이천 원. 그리고 지고베타입니다. 지고베타 이렇게 지고베타 이렇게 꽃대 두 대 있는 지고베타 이 아이 만 이천 원. 그리고 샤리베이비 이렇게 있는 이 아이 향기 진동합니다. 초코향 얘들도 곧 오래 간답니다. 진동하는 초코향 샤리베이비 이만 육천 원인데 오늘 만 구천 원. 황금개발, 황금개발이랍니다. 이 아이 이렇게 지금 꽃대에 물려서 나오고 있는 황금개발이랍니다. 거리분 황금개발 이 아이 만 오천 원. 엄청 저렴하게 지금 나갑니다. 싹소롬, 싹소롬이랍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싹소롬 이 아이들 육천 원. 그리고 왕꽃 베고니아 헐꽃과 겹꽃이 함께 피어나는 빨간색 왕꽃 베고니아 이 아이 만 사천 원. 그리고 덴드롱, 덴드롱이랍니다. 덴드롱 이 아이 사천 원. 향기 베고니아, 향기 베고니아입니다. 향기 베고니아 이 아이들 향기 베고니아 이 아이는 만 원이랍니다. 그리고 인디언벨, 인디안벨이랍니다. 인디안벨 분 아주 좋습니다. 항토, 항토색 분에 담아져 있는데요. 인디언벨 이 아이 만 삼천 원이랍니다. 그리고 갈란디바, 갈란디바입니다. 칼란디바 이 아이들 사천 원. 보라용담입니다. 보라용담, 보라색 꽃이 예쁜 보라용담 이 아이 만 사천 원. 초코샤, 초코크라운이랍니다. 초코크라운 이 아이들도 꽃이 굉장히 오래가지요. 초코크라운 만 오천 원. 오돈도입니다. 오돈도, 오돈도 이렇게 있는 오돈도 이 아이들 오돈도 다섯 대 이만 삼천 원. 그리고 카틀레아 이 아이, 카틀레아입니다. 카틀레아 이 아이 삼만 원짜리였는데 꽂혀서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아우, 이제 꽃망울 터트리려고 이해하고 있는데요. 긴 카틀레아, 긴 카틀레아 이 아이들 이만 원. 노두개시입니다. 노두개시. 아우, 좋습니다. 노두개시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노두개시 이 아이들 만 이천 원. 레드돌이랍니다. 레드돌 빨간색 꽃이 피어서 아주 오래가는 레드돌 꽃 만 사천 원. 그리고 엉펑, 엉펑입니다. 엉펑 이 아이들 삼만 원인데 이만 삼천 원. 그리고 상신골드 한타지안 아니랍니다. 상신골드 이렇게 지금 꽃대는 하나도 어쩌다 하나씩 펴 있는데요. 상신골드 지금 이렇게 펴 있고 다른 아이들은 꽃이 하나도 안 피었습니다. 이 아이 상신골드 만 구천 원. 빨간 안시리움, 빨간색 안시리움, 핑크 안시리움 이 아이들 안시리움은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죠. 만원 드리겠습니다. 티보치나, 티보치나입니다. 티보치나 이 아이들 보라색 꽃이 잎장도 예쁜 땅콩처럼 계속 꽃이 피어나는 티보치나 이 아이 만 삼천 원. 화이트 동백이랍니다. 노란 꽃 안에 수술이 너무 예쁜 화이트 동백, 백동백 만 육천 원. 이 아이들 이렇게 된 아이들 꽃 몽글몽글 달려있는 이 아이들 만 육천 원, 이만 원인데요. 서양동백 이렇게 꽃망울 달려져 있는 서양동백 이 아이 만 오천 원. 애기동백입니다. 애기동백 이렇게 되어 있는 꽃 정말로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애기동백 이 아이들 이만 이천 원. 그리고 사랑초랍니다. 사랑초 이렇게 꽃이 피어나는 사랑초 이 아이 팔천 원. 그리고 발렌타인이랍니다. 발렌타인 이렇게 되어 있고 꽃은 계속 피어난답니다. 만 이천 원. 마타피아입니다. 마타피아 꼭 계속 올라오지요. 마타피아 사천 원. 그리고 마당정원에 심으실 풀들 황등 골풀까지 해서 <laughs> 향등 골풀까지 해서 이 아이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핑크 구절초, 핑크 구절초입니다. 이 아이 이렇게 네 개 만 원 드리겠습니다. 아디아텀, 아우 예뻐요. 공장 날개 펼쳐놓은 것처럼 너무 예뻐요. 너무너무 정말로 공장 날개 펼쳐놓은 것처럼 예쁜 이 아이 봐보세요. 공장 날개 펼쳐놓은 것 같아요. 이 아이들 아디아텀 만원이랍니다. 아디아텀 만원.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오로라 만 이천 원. 엔젤로니아 이 아이들 삼천 원 드리겠습니다. 엔젤로니아 얘들은 또 꼭 피어나지요. 엔젤로니아 삼천 원. 거북머리, 거북머리 야생화랍니다. 거북머리 이 아이들 네 개 만원 드리겠습니다. 잘생긴 율마, 아주 아주 잘생긴 율마 이 아이들 만 육천 원. 애목대치자, 애목대치자 이 아이 만 오천 원 한 개 있습니다. 그리고 보라색 꽃이 계속 피어나는 킹스메탈 야 육만 원인데요. 삼만 원. 항호접입니다. 항호접 사천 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무늬신고디움 육천 원이랍니다. 이렇게 아주 귀한 품종이랍니다. 이 아이들 농원에서 아끼는 품종이라고 보시면 돼요. 한 개 팔천 원인데 세 개 만 원. 구페아입니다. 연중피는 구페아. 이렇게 되어 있는 연중피는 구페아 이 아이들 만 이천 원. 단추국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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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세트. 얘 한 개 오천 원인데요. 두 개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실버 드래곤 이렇게 되어 있는 실버 드래곤 이 아이들 만 이천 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 반짝반짝 빛나는 블랙 금전수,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금블랙 금전수입니다. 이만 삼천 원. 그리고 아스타입니다. 아스타 삼색 아스타 이 아이들 삼천 원 드리겠습니다.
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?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밤의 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